한 번 더. 오늘 가입하셨어요? 고맙습니다. 앞으로 자주 봬요. 왜? 깜짝. <laughs> 마지막으로 한 번씩 더 보고 가려고. 고맙습니다. 저 뒤에 우리 누나들도 고맙습니다. 아, 고맙습니다. 네? 너무 잘생겼다고? 고맙습니다. 고맙습니다. 감기 조심하시고 또 어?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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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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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봤어. 어디 어디? 다 봤어 다 봤어. 또 여기 음향 우리 감독님들 집에 가셔야 되니까 마지막으로 다 인사하고 내일 보겠습니다. 알지 알지 알지. 고생하셨어요. 고생하셨어요. 고맙습니다. 조심히 가시고 저녁 꼭 챙겨 드시고 감기 조심하시고 곧 또 만나요. 고맙습니다.